할렐루야.
아멘.
좋으신 우리 주님을 찬양합니다.
아멘.
하나님께 감사와 찬송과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아멘.
오늘 이 귀한 새벽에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기 위해서 모이신 우리 두 분 목사님, 또 귀한 우리 장로님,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아멘.
축복드립니다. 축복드립니다.
아멘.
아, 어제 우리가 이제 네, 우리 목사님께서 강력하게 성령님을 초청해 주셔가지고 그 은혜를 제가 너무나 많이 받았습니다.
아멘.
음, 저는 어, 여러 집회를 그렇게 많이 다녀본 건 아니지만 정말 가고 싶은 집회는 꼭 이렇게 참석을 했었거든요. 그러는데 아, 거기에서 이렇게 아, 성령님께 완전히 압도되어져서 어, 이렇게 거기 참석하시는 분들이 안수를 받고 어, 넘어지시고 쓰러지시고 이렇게 아, 정말 완전히 성령님께 압도되어지는 그런 모습을 볼 때마다 굉장히 부러웠었어요. 저는 부럽고 왜 나는 저게 안 될까? 그리고 내 마음 가운데 나는 저게 안 될 거야. 그리고 내가 좀 존경했던 이제 어떤 분 목사님이 계셨는데 그분도 말씀에 있어서는 굉장히 이렇게 출중하시고 깊으셨는데 본인도 그, <laughs> 그 쓰러짐에 대해서 어, 잘 안 되신다라고 그러시더라고요. 그래서 아, 나도 잘 안 되나 보다. 그리고 그냥 그 부분에 있어서는 사모함은 있었지만은 제가 직접 체험을 못 해봤기 때문에 늘 아, 나도 저걸 한번 해보고 싶은데 왜 하나님 저는 안 될까요? 이런 과정 중에 있었거든요. 근데 어제 아, 너무나 정말 제가 그동안 그렇게 간절하게 음, 구하였던 부분 중에 한 가지였었어요. 성령님께 완전히 압도되어져서 어, 정말 쓰러져 있어서 성령님 안으로 깊숙이 들어가서 그것을 제가 느껴보고 싶었는데 그것을 주님께서 어제 허락해 주셨습니다.
아멘.
우리 목사님 아, 존경합니다.
아이고, 별 말씀. 하나님께 영광.
하나님께 영광입니다. 하나님께 영광. 음, 우리 하나님 영광 받으시옵소서. 아, 목사님께서 그렇게 성령님을 초청하실 때 왠지 제가 기대가 됐었어요. 음, 그 이전에 어떤 장소에서도 제가 정말 수없이 많은 사람들이 모여있는 장소에서도 기대하지 못했던 그 기대감을 주님이 저에게 불어넣어 주시더라고요. 어쩌면 오늘 그것을 맛볼 수도 있다.
할렐루야.
<laughs> 너무 사모가 되고 너무 아, 목사님이 저렇게 성령님을 초청하시는데 마음을 활짝 열어야 된다고 했지?
아멘. 음. 음.
내 영을 열어야지.
음.
어, 열 수 있도록 하나님께 막 구했어요. 하나님, 저를, 제 영을 열어주세요.
아멘.
하, 하나님을 완전히 제 안으로 어? 받아들일 수 있도록 제 영을 열어주세요라는 그 간곡한 기도가 나왔었어요. 그리고 아, 정말 목사님께서 길게 안수도 안 하셨잖아요.
음.
오셔서 뭐라고 하셨는데 바로 제가 아 너무너무 행복한 그 경험을 어제 주님의 선물로 저에게 주셨습니다.
오늘 제게도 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입니다. 아멘입니다.
아멘.
아, 천금교회의 첫 번째 가장 처음 어, 열었던 이 집회 세미나에서 하나님은 큰 일을 계시적으로 하신 것 같아요.
음. 아멘.
어, 이곳이 어떤 곳인가?
아멘. 음.
천금교회가 어떤 곳인가?
음.
천금교회가 성령님을 완전히 그 성령님을 초청하고 귀하게 여기고 성령님에 사로잡히고 싶어하는 그 갈망하는 그런 교회다. 그런 복된 교회다. 이곳에서 앞으로 풀어질 성령님의 역사들에 대해서 기대하게 하셨어요. 믿게 하셨어요. 그리고 수없이 많은 영혼들이 우리 천금교회를 통하여서 그렇게 성령님을 맛보고 성령님 임재 안에 들어가게 되어서 내가 이전에 맛볼 수 없었던 영, 영적인 영역, 그 깊은 영역을 체험하게 될 수 있을 거라는.
아멘.
그리고 하나님의 영이 임하시면 어떻게 된다고요? 수없이 많은 하나님의 능력들이 나타나게 된다는 것이잖아요.
아멘.
그 모든 능력들의 행함이 이 천금교회 안에서 풀어지게 될 것이고, 그러므로 말미암아 소문의 소문이 우리 서울만이 아니라, 서울만 경기도만이 아니라 전국에, 열방에 소문이 나서 모든 영혼들이 아, 나 천금교회 가서 하나님을 만나보고 싶다.
아멘. 음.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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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그곳에 가면은 하나님을 만난다고 하더라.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체험을 했다고 하더라 하는 그런 소문들이 있게 될 것에 대해서 믿게 하셨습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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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아멘.
그래서 너무나 기대가 되는 좋은 교회, 하나님 기뻐하시는 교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우리 김영자 목사님, 우리 장로님, 아, 정말 저를 불러주셔서 귀한 체험을 하게 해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립니다.
아멘.
아멘.
아멘.